질의해 주시겠습니다.
예, 위원장님, 저도 삼 분만 하겠습니다. 예, 저기 그, 그 어린이들을 보면은 감기하고 기관지염이 굉장히 많고요. 기관지염은 대체적으로 보면 어, 영 세에서 구 세 어린이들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, 문제는 뭐냐면 의원급 그 소아과에 보게 되면 이 항생제 오남용으로 인한 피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잠깐 영상 한번 틀어봐 주시죠. 어.
질병관리청은 지난 이천십칠 년 소아청소년 급성 하기도 감염에는 부작용 등의 이유로 항생제를 투여하지 말라고 적극 권고한 바 있습니다.
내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의료진들도 좀 더 그런 점을 고려해서 항생제 처방을 하는 것이.
예, 그 질병관리청의 지침으로 항생제를 추천하지 않는 것 십칠 년부터 시행한 거 알고 계시죠? 그 장관님, 그 이천일 년도에 약제급여 적정성 평가제도 때문에 그 상기도염이라고 하는 감기에서 항생제 처방이 굉장히 줄은 거 알고 계시죠?
네. 네.
그런데 이제 하기도 감염이라고 하는 기관지염에는 이 지표를 적용하지 않아서 제가 이제 항생제 처방이 그 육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맞나요, 이거?
예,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근데 왜 그 당시에 이거 그 효과가 분명히 있었는데 상기도 감염에서 그 일찍 이거 도입을 하지 않으셨는지 제가 좀 이해가 좀 안, 안 가는데요.
네, 그 부분, 예, 저희도 공감하고요. 그래서 좀 확대 발전시킬 계획으로 있습니다. 제, 제가 저희들이 지금 현재 세부 과제를 예, 준비 중에 있습니다.
그 우리가 지금 국가 항생제 내성 대책 일 차 끝나고 이제 올해 이 차 들어가시게 되면 어, 장관님께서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니까 특히 그 영유아에 대한 있잖아요.
네.
항생제 오남용을 금지하는 대책을 반드시 반영해야 될 것 같아요, 저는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리고 그 집회에 못 따르게 되면 페널티 주거나 아니면 그 반강제적인 제재 같은 것도 좀 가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데, 예, 장관님 뭐 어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아, 네, 그 세부 이 차 그 대책의 세부 과제로 저희들이 그 지표를 좀 개발해서 반영을 하도록 지금 하겠습니다.